왜 그리 내게 차가운가요? 사랑이 그렇게 쉽게 변하는 거였나요? 내가 뭔가 잘못했나요? 그랬다면 미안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별산이가 이렇게 차분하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별퀴즈. 별퀴즈에서 도대체 누구를 불렀느냐. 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여기 또 모시는 손님이 되게 중요하잖아, 게스트가. 얼마 전에 양주로 이사를 온 양주시가 보유하고 있는, 와, 아티스트 중에서 이런 사람은 없었어. 류현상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류현상님, 나와주세요!
그대가 숨겨왔던 좀 더 가까이 보여. 사실 난 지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 어떤 분이 류현상님의 공연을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요. 별산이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저번에 백석 공연에서 완전 팬 됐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양주 시민이 된 노래 들려드리는 일 하고 있는 류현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어디 살고 계세요?
어, 만송동이라고.
아, 만송동, 양주 이동이네요.
네. 네.
그럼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뭐하고 지내세요?
어, 날씨 많이 쌀쌀해져서 뭐 앨범 작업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앨범.
뭐 공연, 뭐 어디든 노래 들려드릴 수 있는 곳 있으면 가고 있습니다.
아, 양주에서도 공연하셔야죠.
네, 뭐 불러만 주신다면 요 양주에 또 뭐 천일홍 축제 같은 뭐 아름답고 또 큰 축제 같은 거 있으면 또 초대해 주시면 뭐 언제든.
네네. 약속입니다, 약속. 그러면 혹시 곡도 직접 쓰세요?
네, 곡은 뭐 전곡 다 제가 작사 작곡.
그러면은 앨범에는 곡이 몇 개 정도 들어가는데요?
처음에는 뭐 한 세네 곡 정도 생각했었는데요. 제가 십 년 만에 앨범을 내는 거라 욕심이 자꾸 생겨서 계속 늘고 있어요, 곡수가.
십 년?
그래서 지금 뭐 여덟 곡 정도?
여덟 곡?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곡을 제가 다 쓰니까 곡비에 대한 부담이 없어서 네, 그래서 욕심 좀 내고 있습니다.
먼저 그럼 곡 하나만 들려봐 주실 수 없을까요? 짧게?
어, 그럴까요?
네.
정말 싫어요 이런 내 모습이. 그대가 없어 힘이 드는 내가 그댈 생각하며 한없이 초라하게 눈물 흘리는 내가 정말 미워요. 날 떠난 그대가 이렇게나 사랑하게 놓고 그댈 생각하면 아침이 올 때까지 잠들지 못하잖아요. 조금이라도 괜찮아질까봐 그댈 내 맘에서 지우려 했죠. 이런 게 사랑이라면 난 평생 사랑하지 않았을 텐데. 난 그대가 싫어요. 어쩜 날 두고 가나요. 그대가 떠나고 남겨진 난 어떻게 하나요. 난 그대가 미워요. 어쩜 날 버리고 갔나요. 그대가 없는 난 남겨진 내 맘은 어떻게 하나요. 네, 뭐 이런 노래.
와, 되게 조금 들었는데 익숙하기도 하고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부르면 별로인 노래도 좋게 들려. 이, 그럼 이 노래가 어떤 내용인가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동물원 선배님을 진짜 존경하는데 동물원 선배님 노래 중에 그대를 사랑해요라는 노래가 있어요.
아, 네네네. 아, 네.
그래서 그 노래랑 반대되는 노래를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선 제목만 그대를 싫어해요라고 적어놓고 어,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군대에서 이렇게 써나간 노래입니다.
네네네. 오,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은 그런 노래네.
네, 슬픈 노래입니다.
퀴즈 도전하시겠습니까? 별 퀴즈?
Yes.
Yes, yes. 이 용어는 십구 세기 후반 영국에서 처음 사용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전엔 프랑스어로 음유시인을 뜻하는 troubadour라고 불렸대요. 길거리에서 공연하다라는 의미에서 파생된 거리 공연을 나타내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버스킹입니다.
버스킹! 딩동댕! 우! 내년 왕실축제 메인 무대에 과연 현상님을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어, 제가 노래를 들려드리는 일을 하는 게 제가 위로를 많이 받은 것들을 또 들어주시는 분들한테 좀 나눠드리고 싶어서 노래하는 거라서 네, 제 노래 들으시고 많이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노래로 위로를 해주시는 우리 류현상님, 오늘 즐거운 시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왜 그리 내게 차가운가요? 사랑이 그렇게 쉽게 변하는 거였나요? 내가 뭔가 잘못했나요? 그랬다면 미안합니다. 그대는 내가 불쌍한가요? 어떻게라도 그대 곁에 남아있고 싶은 게 내 맘이라면 알아줄래요? 그렇다면 대답해줘요. 그대가 숨겨왔던 아픈 상처들 다 내게 옮겨주세요. 지치지 않고 슬퍼 할 수 있게 나를 좀 더 가까이 둬요. 사실 난 지금 기다린 만큼 더 기다릴 수 있지만 왠지 난 지금 이 순간이 우리의 마지막일 것 같아.